이런 걸 들으면 이제 일반인들 입장에선 무슨 미친 소리냐 하겠지만 이 자본주의 세상에서 젊고 예쁘다는 건 충분히 그럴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공달입니다. 오늘 영상은 밤일을 그만둔 언니들은 무슨 일을 하고 살까 삼 편이에요. 인터넷 방송 쪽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텐데, 안 그래도 최근에 구독자님들 중 한 분이 이런 디엠을 보내주셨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영상 잘 보고 있어요. 혹시 화류계랑 같은 결의 음지 혹은 더 어두울 수 있는 벗방 엔터 쪽도 다루실 수 있으세요? 아가씨들이 이쪽으로도 많이 빠질 것 같아서요. 그거에 대한 나쁜 이면이요. 제가 보기엔 좀 많이 안 좋아 보이거든요. 저도 계약할 뻔한 적이 있고요. 코로나, 청년 실업, 영정 등의 이유로 벗방 엔터들이 앞으로 좀 악질적으로 성향할 것 같다고도 생각을 했어요. 저의 경우엔 그냥 역캠으로 간 건데 텔레로 맞는 거 좋아하냐 해서 좀 그런 기질이 있다고 하니까 면접 볼 때 개목줄 시킨 거 보고 일 있다 하고 계약금 받은 것도 없어서 번호 바꾸고 튀었어요. 다른 업종들보다 더 조심히 다뤄지고 나쁜 얘기밖에 없길래 그렇게 힘이 센가? 시장이 큰가 싶기도 하고요.
이분은 제가 알게 된 분들을 통틀어서 정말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갈 정도로 하드한 인생을 살아오신 분이더라고요. 조만간 준비가 되는 대로 인터뷰도 한번 진행해볼 예정이에요. 아무튼 오늘은 현재 화류계 비제이, 엔터, 그리고 벗방에 대한 주제로 얘기를 해볼 텐데, 사실 인터넷 비제이 여캠이라는 직업은 그 예전부터 화류계 언니들 사이에서 큰 관심사였어요. 게다가 최근에 몇 년 사이에는 이 코로나 때문에 업소들이 하나둘 문을 닫고 영업이 중단되기 시작하면서 좀 더 밀접한 관계가 되었다고 봐야죠. 뭐 아프리카나 팝콘 이런 플랫폼에서 툭하면 무슨 몇천만 원, 많게는 뭐 몇 억짜리 풍이 터졌다 이런 기사들이 종종 올라오잖아요. 일반인들은 뭐 그런 기사를 본다고 하더라도 와, 저런 거에 돈 쓰는 호구들이 있구나, 돈 존나 쉽게 버네, 그냥 이 정도의 반응으로 끝날 텐데, 일반인들이 볼 때 무슨 여캠이나 풍 쏘는 사람이나 그냥 본인들과는 전혀 다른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근데 화류계 쪽, 특히 업소에 나가서 일하는 언니들은 이런 기사를 볼 때마다 요즘 같은 경우 더욱 심한 현타를 느끼곤 하거든요. 사실 화류계나 여캠이나 돈을 버는 방법은 비슷하거든요. 본인이 터뜨릴 수 있는 최대한의 외모 포텐을 터뜨린 다음 외롭고 발정난 남자들을 타겟으로 그동안 꾸며왔던 외모와 몸매를 무기삼아 유사연애 느낌을 주고 그분들로부터 돈을 받는 일, 둘 다 젊음, 몸매, 외모라는 상품을 팔아서 수익을 얻는 구조인데, 업소에 나가는 언니들은 오프라인에서 매일 그 남자의 얼굴을 마주 봐야 하고 신체적인 접촉도 오고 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정말 노동의 강도로만 따졌을 때 인터넷 방송 비제이나 여캠들보다 이 업소에서 일하는 언니들이 더 힘들게 일한다고 말할 수 있겠는데요. 정작 가장 중요한 수익은 별반 차이가 없거나 뭐 최대한의 포텐을 따져보면 오히려 이 인터넷 비제이들이 훨씬 많이 버니까 이 업소 언니들은 약간 현타가 올 수밖에 없는 그런 현상인 거죠. 거기다 인터넷 방송인들의 경우 사회에서 인플루언서 대접을 받잖아요. 뭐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있는 인물이다 이렇게 인정해주고 있죠. 이 인플루언서가 되면은 또 여러가지 부수익이 따라옵니다. 뭐 나쁘게 말하면 파리피플이라고도 하는데, 각종 제품의 협찬을 받고 그 제품을 당근마켓이나 뭐 번개장터 그런 데 올리면서 이제 두 번째 수익을 올리고 인스타 공동 구매를 통해서 수익을 올리기도 해요. 이 부분은 뭐 따로 설명하자면 너무 얘기가 길어지니까 나중에 다시 하나의 컨텐츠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아무튼 요즘 대부분의 화류계 언니들은 몰래 영업하는 가게에 출근하고 있거든요. 단속이라는 불안감이 늘 따라와요. 하필 내가 출근한 날 광수대라도 뜨는 날이면 최대 삼백만 원의 벌금을 낼 수 있는 그런 큰 리스크를 감안하면서까지 출근하고 있는 건데, 합법적이고 안전하게 방구석에서 일하면서 편하게 돈 벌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여캠들을 보면, 아, 나도 그냥 이 화류계 접고 가서 방송이나 할까? 한 번쯤은 이런 생각을 다들 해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인지 요즘 점오나 텐 같은 하이 퀄리티 가게에서 에이스 언니들을 찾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고 해요. 정말 예쁜 언니들이 안 보인다고 손님들이 불만이 많은데, 그 이유가 뭐냐면 가게에서 예쁘다 하는 에이스급 언니들은 이미 상당수가 돈 많은 오빠 폰을 잡아서 들어앉은 상태예요. 굳이 단속이라는 리스크가 있는 가게에 출근 안하고 그냥 손님이 주는 돈으로 손님과 함께 살거나 손님이 마련해준 집에 살면서 남자친구 역할을 해주는 걸 들어앉는다고 표현하는데, 이 시국에 아가씨가 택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옵션이기도 하죠. 이 화류계는 정말 외모가 다예요. 아무리 일 없다, 손님 없다, 시국이 시국이다, 그래도 그냥 정말 누가 봐도 잘생기거나 예쁘기만 하면 그런 이야기는 다 그냥 딴 세상 얘기거든요. 요즘 시세로 언니들을 출근 안 시키고 들어앉히는데 필요한 돈이 최소 월 천만 원부터고 많게는 뭐 사천만 원, 오천만 원을 받는 언니들도 허다합니다. 특별한 노동이나 기술 없이 그냥 남자친구 역할을 해주는, 같이 살아주는 대가로만 받는 돈이죠. 이런 걸 들으면 이제 일반인들 입장에선 무슨 미친 소리냐 하겠지만, 이 자본주의 세상에서 젊고 예쁘다는 건 충분히 그럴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젊음과 아름다움은 돈이 아무리 많더라도 내가 가질 수 없는 것들이니까요. 그리고 남은 괜찮은 언니들은 이미 여캠이나 벗방 쪽으로 많이 빠졌어요. 흔히 엔터라고 해서 예쁘장한 여자를 섭외한 다음 방송할 수 있는 장비와 장소를 지원해주고 수익 분배를 정해 계약서를 쓰고 방송 지원해주는 곳들이 많이 생겨났어요. 근데 뭐 이게 말이 좋아 엔터지 그냥 사이버 포주거든요. 처음에는 다들 건전한 플랫폼에서 건전한 여캠 방송, 건전한 비제이로 시작하죠. 근데 유명하지 않은 일반인 비제이들이 단순 소통 방송으로 뜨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대중을 매료시킬 수 있는 컨텐츠나 본인만의 특별한 매력이 필요한데 신출내기 여캠 비제이들이 뭘 알겠어요. 당연히 수익을 내기가 어렵겠죠. 특히 화류계 아가씨의 경우 자연스럽게 일 대일로 대화하는데 많이 익숙해져 있는데, 방송이라는 건 굉장히 여러 사람을 상대해야 되는 일이잖아요. 당연히 사람들이 원하는 것도 다들 각양각색이고 뭐 악플, 외모 품평 이런 것들은 필연적으로 따라오게 됩니다. 뭐 외모가 정말 압도적으로 예쁘다면 상관이 없지만 사실 요즘은 다 그냥 고만고만하게 예쁘거든요. 결국 중요한 건 방송을 진행하는 말빨, 매력인데 이미 방송이라는 건 레드오션이고 시청자들의 눈은 높아질 만큼 높아져 있기 때문에 웬만해선 풍이 터지기 어려워요. 그래서 엔터에선 이제 어떻게 꼬시냐? 정말 이렇게 꼬셔요.
우리 플랫폼을 옮겨보자. 한 번만 벗자. 이거 벗으면 돈 정말 쉽게 벌 수 있어. 그냥 쉽게 쉽게 가자. 벗기는 거죠. 벗겨야지 상품성이 올라가니까요. 그리고 엔터들은 알고 있어요. 벗방으로 유도하는 건 처음이 어렵지, 한 번 벗게 만들고 그래서 따라오는 그 수익을 알게 되면 그 다음부턴 알아서 군말 없이 벗방을 한다는 걸 알고 있죠. 이렇게 엔터를 끼고 지원을 받아서 방송을 하게 되면 일단 플랫폼에서 돈을 떼가고 엔터에서도 돈을 떼가고, 가뜩이나 비제이 입장에선 심란한데 이것저것 떼가니까 남는 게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엔터에선 첫 벗방을 하는 날 그 비제이가 충분히 만족할 수 있을 만큼의 별풍선을 쏴줘요. 물론 풍을 쏠 때 들어가는 그 돈은 다시 회수할 수 있는 구조예요. 쉽게 말해서 비제이에게 벗방을 시킨 다음 돈 맛을 알게 하는 거죠. 또 여기서 일반인의 생각으로는 아무리 돈이 좋아도 전 국민에게 얼굴이 팔리는 일인데 일상생활이 가능해? 저렇게 본인의 벗은 몸을 보여주고도 부끄럽지 않나? 도대체 저걸 왜 할까? 이런 생각을 하겠죠. 사람의 심리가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잘 들어보세요. 벗방을 하면 할수록 그 벗방 비제이들은 그 방송 안에서 자신을 추종해주는 팬들, 팔로워들, 구독자들이 생겨요. 오래 방송을 하다 보면 큰 돈을 쏴주는 회장님도 생기고요. 천천히 본인 주변의 사람들이 바뀌어가기 시작합니다. 가족이나 친구들과는 멀어지고 자신의 벗은 몸을 보고 풍을 쏴주는 팬들, 자신이 관리하는 브이아이피들, 엔터 쪽의 관계자들, 같은 벗방 비제이들, 그런 사람들과의 유대감이 점점 쌓이겠죠. 그리고 그렇게 유대감이 쌓이다 보면 더 과감해지고 방송 수위는 점점 높아져요. 지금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다수의 사람들이 자신의 벗은 몸을 보고 성적 만족을 느낀다, 이런 걸 의식하지 못하게 돼요. 그렇게 끼리끼리 어울리다 보니까 무덤덤해지는 거죠. 개구리를 갑자기 뜨거운 물에 넣으면 바로 뛰쳐나오지만 이 개구리가 있는 물의 온도를 서서히 올리면 그대로 삶아 죽는다고 하죠. 그것처럼 본인이 벌지 못했던 큰 돈이 들어오고 그쪽 사람들과의 유대감이 깊어지고 자신을 추종해주는 팬들이 늘어나면 본인도 모르게 본인이 하는 일들에 대해 무감각해지게 돼요. 돈과 섹스, 쾌락은 그렇게 사람을 홀리게 하는 무서운 마력이 있어요. 아무튼 뭐 더 깊게 파고들면 괜히 이 노땅 먹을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